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용기를 일 분 만에 충전해드릴 시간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우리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것입니다. 자, 힘찬 시작을 위해 이 멋진 격언을 함께 외쳐볼까요? 시작이 반이다. 이 말 정말 가슴 뛰지 않나요? 무언가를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절반의 성공을 거머쥔 셈입니다. 망설이는 당신, 두려움에 갇힌 당신, 지금 바로 용기를 내세요. 작은 발걸음 하나가 결국엔 큰 변화를 만들어낼 테니까요. 하지만 시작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우리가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도록 돕는 또 다른 명언이 있습니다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어떤 어려움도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결국 극복할 수 있습니다. 넘어져도 괜찮아요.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진정한 강인함을 보여주는 거니까요. 자, 이제 여러분의 용기를 시험할 시간입니다. 지금 바로 여러분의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세요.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.